이 자식 눈이 좋은데.
절대, 절대 파이크 하면 안 되겠는데?
총명이 더 나았던 것 같아. 아, 총명을 들걸.
아, 파이크 잘해. 야, 아니, 이거 진짜 솔직히 혼자 처먹으면 진짜 그 인간 개쓰레기.
그런 거 굴하지 않는데, 나 원래.
오케이.
개쓰레기라 해.
알았어.
그 두 개 먹었으니까 너희들은 힐 없어.
아니야. 나 못 먹었어.
오빠 나만 줘.
저도요.
아, 야, 진짜 거짓말을 아주 그냥 고민 1초도 안 하네.
뭐야.
아, 만화 없다. 총명 없음, 아무도? 까비.
응, 나도 만화가 없다.
그러니까 총명을 들 걸 그래.
이거 먹자.
먹고 싶다.
이거 먹자.
얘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네.
아! 아, 대리야!
까비.
아,
와,
실타공 실패했죠?
와. 내가 끌었는데 어떻게 깔공이야. 내가 끌어가지고 내가 죽이겠다는데.
방금 너무 말투 상큼했는데?
<laughs> 진짜.
뭐지?
실패했죠?
진짜 얄밉다, 얘.
저 코코 옆으로 가야지, 이거.
아!
오케이. 게이득.
아! 아! <laughs> 씨.
아, 안 죽어? 네.
아, 이거 또 안 죽었어. 아,
뭐야? 아, 물약 먹자, 물약.
잠깐만.
물약, 물약.
아!
<laughs>
뭐해?
아, 대포 먹으려다가. 아.
뭐야?
뭐야, 뭐야.
그니까.
어?
어, 이거 이 스턴? 아, 까비.
아, 깝이다.
아우.
스페디 작작, 작작 찢으세요, 작작.
혐이? 한 번 죽었어요. 닥치세요.
오케이.
네.
어, 너 mana가 없다. 애니긴 한데. 애니 개피라서 못 들어오겠지?
와우. 왜 이렇게 느려?
와, 저 무섭긴 하다. 저렇게 들어오니까.
아, 짧다.
아, 무슨 1.1인데 이렇게 느리지?
아, 탱 갈래.
잘 생각했어.
내가 탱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탱 가도 딜 너무 갖고 나오니까.
어. 행 가야 욕 덜 먹어.
아, 나만 보는 이 느낌 뭐지?
아, mana 너무 딸린다.
나이스.
무슨 1.5?
특별한 카드 준비해봐.
오,
아, 씨발.
<laughs>
<laughs> 이 말 봐. 물량 먹으러 갈래? 마나 너무 딸려. 죽고 가?
나 궁 있거든?
야, 마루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들어오는 말 조져.
오케이.
형 드세요.
<laughs>
아, 근데 오늘 진경이 안 하는데 진경이 있는데 지금?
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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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
아, 침묵 오빠 오졌다.
맨날 나냐? 어,
침묵 오졌다.
아,
아, 진짜 헤카림 나만 바라보네.
이거 잘하면 애니 5인공 당할 뻔했어.
나이스.
근데 너무 약해.
아, 다 죽었다 근데 와.
스턴 잘 걸었는데, 까비. 근데 드락사르는 가야 돼.
이거 파이크 구원 전문각인가?
ADAP. 근데 네가 아까 내 궁킬 따랬잖아.
아, 씨. 아, 아, 왜 이렇게 빨라 쟤.
잡았다.
나이스. 까비.
맞을 수 있는 건 다 맞는 느낌인데? <laughs>
맞아주는 거지, 라탱이라서.
<laughs>
이거 맞을 수 있는 건 다.
아, 식탱템 안 올렸잖아.
택택 올렸어.
아, 그게 탁템이야?
응.
아, 또 왔다.
아, 또 왔다, 쟤. 때려, 때려, 때려.
아,
공 좀 막타 못 먹나?
럼블 노공. <laughs> 물약 먹어야겠다. 아니다, 아니다. 오, 샌들.
아, 뺏겨?
오, 나이스.
봤어?
애니까지?
끌어봐.
응? 누구 끌어줘?
끌어. 아무나.
제이스? 까비? 무빙이 좋네. 여기 스턴.
걸었다.
아!
봐봐. 나 헤카림 잡아야 돼. 아, 좆됐다, 이거.
오, 뭐야, 럼블 로공.
그냥 갈까, 그냥.
아, 좆됐네.
아, 스턴.
럼블 노플, 럼블 노플.
야, 뭐하냐, 푸페야. 카드 좀 맞춰봐.
하나 없잖아. 평타 쳤어, 지금. 아, 큰일 났.
평타가 다야?
일체 빌려도 돼?
응, 나,
죽고 막아야겠는데.
죽지 마.
아, 죽어도 돼. 총사, 아, 총 붙으면 안 되네.
아,
까비.
다 왔어. 지금 가는 중 바로 뒤, 바로 뒤. 싸워, 싸워.
구구구구구구.
뭐하냐.
그냥 딜러.
오, 침묵, 나이스.
아야, 진짜 LCK 미래 진짜 카이팅이야.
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 야, 그럼 그냥 써. 어디다 쓴 거야?
아, 밀렸어. 썼잖아.
아, 너무 느려, 이솔비.
고고고고고. 고고고. 어, 씨, 야.
야, 말 달려온다.
정말 헤비. 누나?
너는 안 맞는 게 뭐냐? 죽었다, 쟤.
어, 형, 멋있었어.
나이스.
나이스.
형 그거 언제 나와요?
뭐?
이거 먹어야 나올 것 같은데? 아, 이번, 아, 야, CS를 먹지 마봐. 800원 만들고 가야지.
뭔 소리 하는 거야?
뭐야?
아, 졸라 아파.
아,
어, 이거 죽어도 되겠다.
죽어야 되나?
애니 궁 있을 거야, 아마.
오, 나이스, 친구.
아, 죽이자. 아, 맞췄다. 나이스.
아, 네.
헤카림. 헤카림, 헤카림.
다구리, 다구리.
야, 나 3대1로 쳐맞았거든요, 여러분?
다 때린 거야.
아,
오케이. 총 나왔다.
해야 될 것 같구만.
오케이.
먹어, 먹어. 오빠 먹어. 오빠 내가 지켜줄게.
우리가 타워를 하나 더 못 밀었네.
제이스 날래, 이 새끼.
어?
제이스 날래, 날래.
어쩔 수 없이 가져야 되는데.
아, 뭐야, 이걸 끌려?
아, 이제 코구멍 컸다, 이거. 나 볼카 배달해줄게.
좋아요, 이거.
아, 좆됐다, 이거.
야, 5초야. 좀만 참아봐.
아, 축구를 못 하잖아. 그건 싫은데, 별로.
아, 미친놈 온다. 아, 오, 나이스. 평타 한 대 더.
아! 또 밀었어.
오, 나이스. 예.
나이스.
아, 좀 침착했다, 그지?
그렇게만 해줘.
왔다.
널 또 홍명한 5천 주고 있는 것 같은데?
1,000원 두고 있거든?
까비.
자, 와. 죽어줄게.
어, 지옥인데요, 지옥 거기.
아, 나도 그냥 죽어야겠다.
<laughs>
향로. 이제 향로까지 나왔다.
나 탱이야, 괜찮아.
혼자서 뭐 하세요?
오.
좋은데? 애니?
뭐야?
애니, 애니.
애니 궁, no궁, no궁.
그냥 잡고 죽어. 어차피 못 살아.
야, 야, LCK 미래, LCK 미래.
아니 나 W 쿨인데 싸우고 있어.
그래. 어? kiting을 하고
아니, 풀이라고 말을
저렇게
죽으라고.
해줘야지.
적팀이 빨리 올지 몰랐어.
아이고 씨 라바던 거다. 아 붙어줘. 라면 클리어줘.
Go.
와,
뭐야, 사라졌어.
뭐야, 이거. 왜 이렇게 느려?
Go go go. 애니, 애니, 애니.
아, 미안. 내가 얘 끌었어.
아무나야, 아무나. 야, 애니 잡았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럼블 너무 세.
아, 좆됐다, 이거.
아, 럼블 너무 세.
코그모! 나이스!
야, 이거, 빨리 먹어.
<laughs> 어, kiting 와.
어
뭐래, LCK 미래 발레.
어, 먹어. 죽어도 여기서 죽어야 돼. 빼면서, 빼면서. 헤카림, 헤카림.
가고 있다.
헤카림. 나이스. 야, 난 죽을게.
잠깐만 W 쿨거든요?
딜 넣고 죽.
W 쿨거든요?
와. 신발 바꿔야겠다.
어, 불량 먹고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? <coughs> 어, 코모 세지고 있어.
형, 파이크 궁이 있고, 파이크 가면 나 궁 타줄게.
오케이, 가자.
천천히 밀어봐. 잡을 거 잡고. 파이크 go. Go.
아, 나 힐 내가 못 받았구나.
어, 뭐야!
아, 너무 세. 아, 이거. 와.
아, 좆됐다. 미니언 많다.
라인,
살 수 있나? 아, 이건 못 사네.
예. 코그모 또 나와요, 근데.
나 피를 못 받았어.
왔다.
고.
아, 까비.
이렇게 빠지네.
다 왔고. 와, 너무 코고모가 다 쳤다.
애니 눈덩이다.
애니 궁 없어, 애니 궁 없어, 애니 궁 없어.
애니 궁 없어?
얘 왜 이렇게 세?
왜 이렇게 세게, 왜 이렇게 안 죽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아, 세기도 세요, 나한테는. 애니 궁 없어, 궁 없어.
나이스.
아! 그럼 다 잡는 건데.
아, 이미 죽은 걸
나이스. 야, 헤카림 봐, 헤카림. 근데 우리 구인수 둘이라 녹아, 녹아.
와,
아, 코그모 졸업시켰다, 수능. 아, 힘들었다.
쉽지 않았죠.
좋았다.
너무 잘했어, 내가.
아.
정말 떴다.
아, 저 잡고 가라.
끝나는 게 아니었어?
어? <laughs>
나이스. <laughs>
<laughs>
아, 나 막판 하고 싶은데?
수고하셨어요.
수고링.
나도.
아, 난 가야 해.
막편하자, 이모야. 나도 막판.
진막 가자.
그래, 나도 찐막.